안녕하세요. 캐드 강사 AI입니다. 이번 시간에 알아볼 명령어는 Align입니다. 제가 일반적으로 rotate 그리고 스케일 두 가지를 하고 나면 꼭 다루는 명령이에요. 다루는 명령. 자, 이게 이제 원래 이러려고 있는 명령은 아니지만 이런 면에서 이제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건데, 자, 어떤 면이냐? 자, 이제 rotate하고 스케일 두 가지 수업을 거치면서 제가 이제 얘를 여기다 놓고 돌려주고 사이즈 맞췄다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, 지금 보시면 이제 옮기느라 한번 move 또는 카피 해줬고요. 그 다음에 돌리느라 rotate 명령을 한번 수행했고, 그 다음에 사이즈를 맞춰주느라 스케일 명령을 수행을 했다. 명령 3개 써서 이렇게 처리했거든요. 이거 이제 한 번에 처리해 줄 수 있는 명령이 Align이에요. Align. 자, Align이라는 말 단어 자체가 갖고 있는 건 이제 정렬. 근데 원래 Align의 개념은 이제 위치를 정렬시키기 위한 명령인데, 여기에 이제 우리가 원하는 회전과 rotate 개념이 같이 적용돼서 들어갈 수가 있다. 회전과 이제 rotate래 스케일의 개념, rotate와 스케일의 개념이 같이 적용돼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럼 이제 얘를 한 번에 이렇게 만들어 봅시다. 어떻게 되는 건지. 자, Align 명령 ALIGN align이다 라고 돼 있어요. 자, 단축키로는 AL입니다. 자, AL하고 엔터를 땅 치면 select object 자, 라 나오는데, 객체를 선택해달라. 어떤 객체냐, 변화를 주고자 하는 대상을 선택해달라. 정렬하고 싶은 객체를 선택해달라. 그런 의미를 갖고 있죠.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얘를 변화를 줄 거니까 선택을 하는 거죠. 자, 선택이 끝났으면 엔터. 자, 엔터 치고 나면 제일 처음에 요구되는 건 specify first source point. 소스가 갖고 있는 점들 중에 한 점을 입력해달라 라고 돼 있어요. 자, 그래서 소스에 있는 점을 한 점 입력을 할게요. 자, 입력하고 나면 specify 여전히 first를 하네요. 근데 얘는 이번에 소스가 아니죠. Destination. Destination point다. 근데 이거를 이제 한글 버전으로 보면 뭐라고 하냐면 source point를 이제 근원점, 그 다음에 destination point를 대상점. 근데 이거는 번역 자체가 상당히 적절해요. 지금 요구되고 있는 건 뭐냐면 방금 찍어준 점을 매칭시켜주고 싶은 match point를 얘기하거든요. Match point. 난 이 점을 여기에 딱 닿게 해주고 싶어 라고 이렇게 찍어주는 거죠. First source, 그 다음에 destination을 찍어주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걸 하고 나면 나오는 게 이제 specify second, 두 번째 source point, 두 번째 소스가 갖고 있는 점. 그러면은 방금 전에 찍었던 점과 같은 점을 찍는 게 아니라 이제 다른 점을 하나 골라서 자, 얘를 맞춰줄 destination point, second destination point를 찍어주는 거죠. 그러면은 이 점은 여기다 맞추고 이 점은 여기다 맞추는데 요러고 나서 서드가 나와요. Third. Third. 세 번째. 어라? 세 번째 또 뭐야? 라고 하는데 이게 서드까지 있는 이유는 이게 이제 2D에서만 되는 게 아니라 3D에서 돼요. 근데 우린 지금 2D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필요 없으면 그 안에 뒤에 보면 꺽쇠 안에 뭐가 있어요? continue라고 돼 있죠. 2D에서 쓸 거면 여기서 그냥 엔터 쳐서 continue를 실행하면 되는 거죠. 엔터. 자, 그러고 나면 이게 뭐 위치가 바뀌는 게 아니라 한 가지를 더 물어보네. 자, 마지막으로 물어보는 건 스케일, 축척이라는 얘기죠. Object, base on alignment point 라고 물어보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축척을 적용을 하겠냐예요. 축척을 적용한다 하겠다는 얘기인데 왜 갑자기 축척이라니 얘기가 뜬금없이 왜 나오냐, 포인트 맞추라니까 라고 하는데 지금 이제 이 포인트가 이 포인트로 가고 이 포인트가 이 포인트로 가는데 그럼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같지가 않잖아요. 그럼 이걸 같게 이 물체의 사이즈를 바꿀 거냐를 물어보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아니오를 하면 어떻게 돼요? 아니요. N을 하게 되면 스케일을 적용 안 하겠다는 얘기잖아요. 스케일을 적용 안 하겠다는 얘기를 해버리면 어떻게 되느냐? N을 하면 rotate까지. Rotate까지죠. Rotate까지. 자, 컨트롤 다시 취소할게요. 자, rotate까지. 왜 rotate까지냐? 그러면 이제 일단은 가장 기준이 되는 건 첫 번째 퍼스트예요. First. First가 이 점에 붙는 거예요. 붙고 세컨는 내가 이 점을 지정했는데 이 점까지 갈 수가 없어요. 왜? 이 길이를 안 바꾼다 그랬잖아요. 안 바꾼다 게 이 길이가 유지된 상태에서 뭘 해주냐면 얘가 얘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이 방향에 맞춰야 된다. 그래서 뭐 어디까지? Rotate까지만 된다 라는 거고, 만약에 거기서 yes를 한다. 객체를 선택하고 첫 번째 여기, 두 번째 여기 하고 엔터 친 다음에 yes를 해주면 스케일까지 적용해서 한 번에 처리된다. 그래서 제가 얘기한 게 이제 rotate scale 기능을 다 한 번에, 그리고 이제 무브까지 포함해서 처리가 돼서 저렇게 맞춰준다 라는 거죠. 이게 Align이다. 근데 이제 서드가 나왔잖아요. 서드는 이제 3D 상황에서 나오는 거니까 화면을 돌릴게요. 이런 거죠. 이 사각형을 이제 뭐 해줄 거냐면 요 빗면에 던져줄 거예요. 이게 이제 형상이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형상이 보이는 형태를 좀 바꿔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. 요렇게 빗면이 있는 거예요. 요렇게. 요렇게 빗면이 있는 거예요. 요 빗면에 뭘 해줄 거냐면은 요 면이, 요 아래에 있는 면이 여기에 이제 딱 요 빗면에 딱 맞게, 요 빗면에 딱 맞게 그렇게 얹어주고 싶다 할 때 쓰는 거죠. 자, 그래서 다시 이제 2D인 상태가, 아니, wireframe인 상태가 보기 좋으니까 wireframe 상태로 다시 전환할게요. 자, 전환을 하고, 자, 그럼 이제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? 여기서 이제 AL, Align을 하고, 자, 나 이 물체 옮겨줄 거야. 엔터. 자, 첫 번째 점은 요 점, 요 점은 어디에 맞춰야 되느냐? 요 점에. 자, 그 다음에 요 점, 요 점은 어디를 바라볼 거냐? 여기를 바라보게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요 점, 요 점이 어디를 볼 거냐? 이렇게. 자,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이제 구성되는 원리를 보면 아까랑 똑같아요. 첫 번째 점은 무조건 위치가 맞아야 돼요. 두 번째 점은 길이가 짧기 때문에 위치는 맞을 수 없지만 방향이 맞춰져요. 근데 세 번째는 요 선하고 요 선이 갖고 있는 각은 안 맞기 때문에 각도까지 못 맞춰주고, 요 세 번째 점이 요 평면과 같은 평면, 요 점을 갖고 있는 평면과 같은 평면이 되게 딱 맞춰줘요. 그래서 이거를 다시 3D 형태가 보이는 컨셉 바꿔보면 딱 이 밑면이 저면에 딱 올라가 있는 거, 파고 들어가지도 않고 딱 올라가 있는 거, 이럴 때 사용을 한다. 근데 여기서 독특한 건 뭐예요? 우리가 두 개만 해가지고 2D에서 사용을 할 때는 스케일을 물어보더니 얘는 안 물어본다. 스케일까지는 적용이 안 된다. 그죠? 스케일을 어딜 기준으로 맞출 거야? 요 길이 기준 맞출 거야? 요 길이 기준 맞출 거야? 예, 모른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스케일까지는 하지 않는다. 그리고 별다로 물어본 거 없이 이제 저렇게 처리가 가능하다. 그래서 이렇게 3D 상태에서 물건을 정렬하는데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개념이 되는 거죠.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런 개념으로 우리가 Align 명령을 사용할 수 있다. 자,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Align 명령 이게 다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기나긴 강좌가 일단은 1단락이 됐어요. 1단락. 아직 강좌는 많이 남았고요. 근데 이제 여지껏 쭉 강좌만 했잖아요. 되게 길게 했어요. 강좌만. 강좌만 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배운 명령어 가지고 뭐 좀 그려보셔야죠. 그려보셔야죠. 그래서 이제 다음 강좌부터는 전에 했던 실습 예제, 예, 그거를 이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. 실습 예제 풀이를 할 건데, 자, 일단은 강좌가 당분간 못 올라갈 수 있어요. 왜 못 올라가느냐? 여러분들이 풀 예제를 먼저 만들어서 그걸 PDF 파일로 제가 늘상 올리던 카페에, 예, 올릴 거예요. 카페에 올릴 거고, 이제 그걸 여러분들이 다운받아서 하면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올린 다음에 이제 그거를 이제 풀이를 할 건데, 아직 그 올릴 자료를 다 못 만들었어요. 그래서 한 며칠은 자료 만드느라 제가 동영상을 강좌를 못 올릴 거예요. 못 올리고, 그게 완성이 되고 나면 올리자마자 바로 그 다음부터 강좌를 하나씩 찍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동안 요번 섹션까지 기나긴 강의를 듣느라 상당히 지루하시고 피곤하셨을 텐데 고생 많으셨습니다. 수고하셨고요. 다음에 예제 푸는 걸로 다시 뵙도록 하죠. 수고하셨습니다.